오늘은 아침 저녁 스킨케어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에클리다 리얼원 올인원 선크림 세트 소개해드릴게요. 늘 선크림이 중요한 건 알지만 매번 챙겨 바르기 귀찮아서 놓치는 분들 많잖아요. 이 제품은 그런 분들한테 딱 맞는 구조예요. 제품은 데일리 케어와 나이트 케어가 있는데요. 둘 다 올인원 제품이라 토너, 로션, 에센스를 따로 바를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바르면 되는 타입이에요. 먼저 데일리 케어는 아침용이고요. 특히 데일리 제품에는 선크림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아침에 선 케어까지 같이 해결된다는 점이 저는 정말 좋았어요. 제형은 촉촉한데 백탁이 거의 없고 바르고 나서 피부톤에 자연스럽게 밀착되는 느낌이에요. 선크림 특유의 답답함이나 겉도는 느낌이 거의 없고요. 선크림을 따로 바르다 보면 나중에서야 안 바르고 화장했다는 걸 인지할 때가 많은데요. 에클리다는 스킨케어, 선 케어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루틴이 단순해서 까먹을 일이 거의 없고 복잡하지 않아서 부담이 없어요. 아침에 세안하고 이거 한 번 바르면 끝이라서 출근 준비나 외출 준비할 때 정말 편해요. 또 나이트 케어는 저녁용인데요. 선크림 성분 없이 피부 진정과 보습 중심으로 설계된 제품이에요. 제형은 이렇게 좀 가볍고 묽은 제형이고요. 하루 마무리할 때 끈적임 없이 가볍게 바르기 좋고요. 잠들기 전에 바를 때 부담이 없는 마무리감이라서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제품은 기능성 화장품이고 식물 유래 원료 기반의 특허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또 하나 장점은 easy washable 타입이라 일반적인 세안만으로도 깨끗하게 씻겨나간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캡 없이 사용하는 구조와 공기 유입을 막아주는 airless 용기, 한 번 돌려서 잠그는 회전 잠금 방식, 그래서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좋고요. 또 여행이나 외출용으로도 정말 깔끔해요. 저는 그래서 여행 다닐 때 늘 가지고 다니는 제품 중 하나예요. 이 제품이 특히 좋은 게 여자분들이 남자친구, 남편에게 선물로 주기도 딱 좋다는 점이에요. 관리를 귀찮아하는 남자들한테 이거 하나면 끝이라서 정말 간편하고 아침, 저녁 나눠져 있어서 쓰기도 훨씬 쉬워요. 복잡한 스킨케어 싫으신 분들, 선크림 자꾸 까먹는 분들, 그리고 남자친구 선물 고민 중이시라면 에클리다 리얼원 올인원 선크림 세트 추천드립니다.